글로벌 S랜드는 건강에 대한 진정한 가치를 찾고 더욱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더 나은 삶을 향한 가장 혁신적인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2003년 대한민국 최고의 효소 전문기업으로 출발한 글로벌 S랜드는 지난 20년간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인들의 건강을 책임진다는 일념하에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혁신적인 창조 경영을 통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효소 전문기업으로 성장해왔습니다. 이제 글로벌 S랜드의 시선은 여기에 멈추지 않고 더 높은 곳을 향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S랜드만의 과감한 변화와 혁신을 이끌어내고 고객과의 믿음과 신뢰를 기반으로 국내외 지원 거점을 확대해 나가며 국내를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글로벌 효소 전문 기업으로서 새로운 도약을 이뤄나갈 것입니다. 2023년 글로벌 S랜드는 또 한 번의 고객 감동과 글로벌 기업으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하기 위하여 새로운 방향을 정하였습니다. 건강은 비우는 것이고 행복은 나누는 것이며 성공은 함께하는 것이다. 글로벌 S랜드는 이러한 비전을 중심으로 큰 세상으로 나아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회사의 주인이고 여러분만이 세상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그리고 함께 성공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글로벌 S랜드 충주 공장이 우수건강기능식품 제조 기준인 GMP 시설 진행으로 우수한 품질의 건강기능식품 생산 라인을 구축했습니다. GMP 시설 구축과 함께 식품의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한 과학적인 식품위생 안전관리 체계인 HACCP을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인증받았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듯 앞으로도 우리는 세상을 건강하게 만드는 변화의 중심에 설 것입니다. 우리는 건강과 행복을 추구하는 세계적인 효소 전문기업 글로벌 S랜드입니다.